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내 뜻과 상관없이 끌려간다면 마음이 불편하기도 하고 상하기도 하지 않은 성령님께 끌려가는 삶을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한지 잠을 못 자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정신이 얼마나 맑고 또렷또렷한 것을 아마 느낄 겁니다. 기도해도 성령에 끌리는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를 겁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기가 싫을 정도로 아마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피곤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고 부족하지 않은 주님 우리를 강권적인 사랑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끌어 주시는 사랑받는 연대실 주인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노수를 뒤돌아보면서 그는 폭행자요, 훼방자요, 만삭되지 못한 미숙한 그런 자신을, 그리고 주의 일에 언제나 방해꾼이었던 그였습니다. 요즘으로 말한다면 주인에게 대하여 아주 폭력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그랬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 괴수, 죄인 중에서도 가장 우두머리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일방적으로 사랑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신 것을 나 고백합니다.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일방적으로 불러신 것을 생각하는 바울은 늘 감사하고 감격한 마음으로 생을 살았습니다. 주님은 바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그렇게 둘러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들의 과거사를 누르시고 누르, 어, 그리고 지난 일들을 돈다면 아마 우리가 주님한테 아무런 자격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지난 일들을 보지 않습니다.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부를 때 나오는 자를 물리치지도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서 바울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충성을 다하는 것을 다짐할 것을 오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죽어도 내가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미쳐도 너희를 위하여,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미친다 그랬습니다. 그러는 그리스도의 강권하시는 사랑에 감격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과연 살아갈까요? 첫 번째 생각해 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즉 우리는 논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 나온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가장 큰 것이 뭡니까? 생명입니다. 아무리 세상 것이 좋다 할지라도, 머니가 좋다 할지라도, 명예와 권세가 좋다 할지라도 내 생명을 잃어버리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나의 영원한 생명, 잠시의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생각할 때에 내가 주를 어찌하면 기쁘게 할꼬. 그 나온이 바울 속에 있었던 겁니다. 주님이 좋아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는 무엇이든지 다 하고 싶던 것이 바울의 나온이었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내 사정과 환경과 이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도하신다는, 이 부족한 나를 주님이 기도하신다는, 이 연약한 나를 주님이 기도하신다는, 주님이 쓰시겠다면 우리의 재능을, 우리의 모든 것을 주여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우리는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미쳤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좋아하시는 일이라면 그런 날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하겠다는 자세가 오늘 바울의 그 자세입니다. 바울은 그의 가문을 보나 그의 학식을 보나 어느 면으로 보아도 가만히만 있어도 먹고 살만한 사람이요 출세가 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에게 미쳤다고 흉을 보거나 말거나 주님이 원하는 일이라면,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일이라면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내 논을 산제사로 나는 드릴 수 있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그 다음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 자세가 필요하다 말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처럼 주님이 기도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최선을 다하고 힘을 쓰는 이유는 주님이 일방적으로 부르신 놀라운 사랑에 언제나 감격하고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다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교회에 나오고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아마 우리 스스로는 잘 모르지만은 이리 영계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시고 여러분을 강권적인 사랑으로 이 자리까지 이끌으신 줄로 확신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컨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예수님의 우편 강도를 생각해 보시지요. 그는 침례도 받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회개할 기회도 없었습니다. 경건 생활이나 봉사 생활은 아예 경력도 없고 아무런 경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고난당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는 예수님을 참으로 나의 구세주인 것을 그 순간 믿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누가 사십삼 절을 보시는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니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그래서 그는 그 즉시의 구원의 역사가 그 속에 이루어진 줄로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성전에 나와 앉아 있는 것만 해도 이게 놀라운 은혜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나가 앉아있지 않고 세상 사람과 노닥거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이것은 내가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내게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연애 나 오늘 성전에 가볼까? 나도 예수 믿어볼까? 이끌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연애 알던 모르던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이 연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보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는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강권하시는 주님의 사랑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도 이런 생각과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나를 강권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어딘가에 미쳐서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돈에 미쳐서 단낮을 모르고 육신이 망가져도 모르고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이성에 미쳐서 자기 인생이 타락한 줄 모르고, 어떤 이는 술에 미쳐서 자기의 간을 갉아먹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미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올바른 곳에 미친다면 다행이지만은 잘못된 곳에 미친다면 큰 문제입니다. 문제는 자기가 미쳤다는 것을 모르고 지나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잘못 미친 사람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그가 오히려 생각할 겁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렇게 좋은 날 주의 성전에 갈 때에 다른 사람 여러분을 향하여 저 미쳤다 그럴 겁니다. 여러분, 미쳤다는 것이 뭡니까? 정신 돌았다는 것보다는 더 가까이 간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향하여 미쳤다는 그, 그 소리 들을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요. 쟤는 적당하게 가더라, 그게 아니라 쟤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도 오나 추우나 더우나 미쳐서 미쳐. 여러분, 예수에게 미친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미쳐야 행복한 겁니다. 미치지 않으면 불행한 겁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프놈펜시에 크메르룬이 입성할 때였습니다. 그때에 폴포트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폴포트라는 사람이 군대를 이끌고 들어오니까 온 시민들이 열렬히 환영했었습니다. 그 폴포트라는 사람은 자본주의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는 사회주의가 온 세상을 살릴 것이라고 그는 믿었고 그리고 선동했었습니다. 어찌 들으면 여러분 참 달콤한 이야기 같죠. 모두가 서로 나누어 갖자, 평등하게. 달콤한 이야기 같습니다. 그래서 폴포트라가 이, 이 프놈펜시에 들어올 때에 사람들이 대환영했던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미치긴 미치되 잘못된 방향으로 미쳐버린 겁니다. 그들이 여러 번 집권, 그들이 집권했을 때에 제일 먼저 시도한 것이 집집마다 뒤져가지고 냉장고가 있다, 티비가 있다, 다 잡아 죽여버렸습니다. 부르주아 사상이다고. 다른 사람은 어렵게 사는데 어찌 너희들만 그걸 가지고 사느냐. 다 죽였습니다. 부유계층의 사람, 권력층의 사람, 지성인들을 다 잡아 죽여버렸습니다. 자그마치 어느 정도 죽였느냐? 이백여만 명을 죽였다 그랬습니다. 그 외에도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은 사람을 합친다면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는 사회주의만이 잘 살게 할 수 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미치긴 미쳤어도 잘못 미쳐버렸던 겁니다. 결국 모든 사람을 가난으로 몰고 갔습니다. 모든 사람이 진짜 이제 미쳐서 못 살겠다고 아우성이었습니다.
자신도 얼마나 녹아서 끝내는 독살당하고 말았던 겁니다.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거나 반성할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사회주의 지금 다 망하고 있는 것 보지 않습니까? 이 나라는 그것을 도입 안 하기를 바랍니다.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했으면 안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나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치되 그는 예수에게 미쳤다 그랬습니다. 그 순간 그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자랑, 자랑으로 삼던 과거사가 다 시시하게 보였습니다. 그는 로마의 시민권도 자랑할 것이 못된다고 그랬습니다. 그가 가진 사람이요. 당대에 로마 시민권이 있다면 얼마나 목에 힘을 주고 사는 시대였으니, 왜? 로마가 유대를 지배하고 살고 루, 루디, 어, 유다 나라는 완전히 그 로마의 시, 식민지 생활했으니까 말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에 아무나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당당한 건데 그것도 별것 아니더라 그랬습니다. 그, 그의 출생에 관해서도 마찬가지, 그의 가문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가말리엘의 누나를 배웠던 율도대 그날 온한 교육을 받으며 자란 모든 배경이나 그 학력들이 그는 뭐라고 합니까? 다른 말로 배설물로 여긴다. 내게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만 자랑하고 예수만 따라가고 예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무엇인지 하려고 하고 어딘지 따라가려고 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대로 미친 사람입니다. 그것이 복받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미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경대로 살 때에 주님이 가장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연대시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런 것을 모르고 예수를 방해하고 예배를 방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니돈의 성도들은 주님과 늘 가까워지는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주 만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자주 만나는 무슨 일이 되어지고 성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배 시간이라면 될 수 있는 대로 자꾸 놓여야 합니다. 만나기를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좋아하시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그 뜻대로 행할 때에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라고 확신합니다. 주님의 소원이 무엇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이 우리의 생각이요, 우리의 꿈이요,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둔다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둘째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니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를 낮아도 옥에 갇혀도 그는 복음을 증거하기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자굴에 들어가도 가마의 기름 가마에 튀김을 당해도 복음을 증거했던 겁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의 사랑이 강권함을 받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생각해 봅니다. 강권하신 사랑을 입었다면 다시 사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시니라. 이제는 구원받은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주를 위해서 살겠다는 것. 생각의 전환이 와야 합니다. 인생의 전환이 와야 합니다. 무엇인지 그런 우리가 세상 일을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세상 일을 하면서도 그곳에서 뭐냐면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그리스도를 나는 여러분을 볼 때에 많은 사람들이 아, 예수님은 참 저렇구나, 참 훌륭하다, 본받을 만하다. 주를 위해서 살면 살아 주변 사람을 감동 주고 감화줄 줄로 확신합니다. 중국의 유명한 선교의 장을 열었던 사람 그는 허드슨 테일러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선교사는 핍박과 어려움이 많았지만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그런 충성을 다한 허드슨 테일러입니다. 나중에 후임장을 이제 선정해야 하는데 지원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놓인 가운데 그가 질문했습니다. 그들의 고백이 무엇인지를 궁금했었습니다.
그 많은 젊은이 가운데 중국에 자기를 이어서 바톤을 받아서 일할 구인자를 선정하는 일에 자네는 어떻게 해서 중국 선교사가 되기로 다짐했는가? 이것이 그의 질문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라는 영령이 있으니까 가고 싶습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예, 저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중국 선교사로 진앙합니다. 그가 기대했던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내가 복음을 전가하지는 않으면 견딜 수 없다는 나를 듣기를 원했습니다. 이 소원을 시행하지 않고는 살 길이 없다는 것을 듣고 싶었던 겁니다. 어떤 뒷닥이나 환난이 와도 복음을 전가하겠다는 그날을 듣고 싶었던 겁니다. 주님이 기도하시는 뜻대로 나아가서 인원이 죽어도 중국 땅에 묻히는 순간까지 전가하겠다는 그날을 듣고 싶었던 겁니다. 사실 예수님은 사람들의 가슴에는 이런 신앙이 불이 붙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죽지 않으면 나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죽어져야 삼십 대, 육십 대, 백 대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겁니다. 내 결심과 내 다짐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습니다. 힘들어도 포기하고 어려워도 포기하고 위험하더라도 우리가 물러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강권적인 사랑에 불이 붙으면 결코 그럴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젊은 여인이 친구를 통해서 좋은 책을 선물 받았습니다. 저자는 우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책을 받아 들고 재미있게 다 읽지 못했습니다. 조금 읽다가 덮고 조금 읽다가 덮고 그리고는 책꽂이에 아예 꽂아 놓아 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노인이 있어서 가셨습니다. 어떤 젊은 청년을 딱 바라보는 순간에 이 청년을 보는 순간 이 여인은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서로 인사를 하는 그 순간 어딘가 모르게 듣던 일연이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꼭 그 책의 저자가 아닌가. 그래서 그런 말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친구에게 선물을 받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의 저자가 아니신가요?
자, 그랬을 때에 이 젊은 청년이 말합니다. 예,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청년에게 더욱 깊은 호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멋있어 보이기 시작했었습니다. 고상하게 책가지고 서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단숨에 그 책을 뽑아가지고 단을 세워내서 단숨에 재미나게 읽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날 때마다 이제 그 책 속에 든 이야기를 서로 나눌 수 있고 서로 감정을 동할 수 있었고 끝내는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나 파수꾼이 칼에 어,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타를 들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노로 그 중에 한 사람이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 다음에 시작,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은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일에 나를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파수꾼을 세웠습니다. 그러는 우리가 전해야 하는데 만약에 파수꾼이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겠다 그랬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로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을 삼으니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일에 나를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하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라는 말씀입니다. 파수꾼의 사명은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파수꾼이 자기 혼자만 살겠다고 도망가면 군뜻 회의에 넘겨져서 그는 죽임을 당합니다. 위기 상황을 만나서 도망가더라도 나타를 들고 그리고 도망가면 괜찮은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통하여 찾는 진리는 허탕을 치더라도 전하라 그랬습니다. 옥토나 가시밭길이나 돌, 돌짝밭이나 길바닥이라 할지라도 씨앗은 뿌리린다 그랬습니다. 교회는 어떤 면에 보면 열은 허비하는 것 같기도 하죠. 계산적으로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귀한 씨앗을 길바닥에 뿌리고 돌짝밭에 뿌려야 합니까? 가시밭에 뿌려줘야 합니까? 그러나 우리는 뿌리는 일을 열심히 하는 자라게 하시는 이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 교회에서는 일시적으로는 손해를 많이 보아야 합니다. 손해볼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제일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시리에 빠져 있는 사람입니다. 병에 걸려 있는 사람입니다. 낙심과 좌절에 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안 받아들이는 사람은 또한 어떤 사람일까요? 배부르고 등 따신 사람입니다. 사회의 존재의 계층이 있다는 사람입니다. 부자들입니다. 자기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주 교만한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기왕에 먼저 예수한테 택한을 받았으니 우리는 손해를 보고 허비한다는 마음이 들더라도 열심히 뿌리고 다수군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필리핀 선교단에서 전도지를 인쇄했습니다. 그건을 들여서 인쇄했습니다. 그리고 물티슈를 나눠줄 겁니다. 그 하나가 돈이 얼만데 그 나라를 생각하는 엄청난 일입니다. 밥 한 개가 밥 한 그릇 값입니다. 허비 같지는 아니요. 뿌리라 그랬습니다. 반드시 그 속에서 거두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뿌리는 자를 어떻게 도실 줄로 믿습니다. 빛나는 면류관과 상관을 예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강권하시는 사랑으로 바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그것을 찾고 그 길을 걸어가고 그 일을 한다면 하늘에 빛나는 면류관이 상관으로 주어질 줄로 확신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